호,
아, 제일 경기 하이퍼케이랑 스트리.
이것도 뭐야? 하나, 자, 이걸로 단조 일 회.
예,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전형적인 포지죠. 이 층 하나에 컨디스나의 쇼트. 바닥은 삼 개. 뭐 지금 첫 경기라서 지금 무슨 말을 못 드리겠어요. 지금 어디가 비등비등한지. 지금 일 기 낚시 중이고요. 지금 그대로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지금 나텔리님 지금 찍고 있어요. 오 번. 칠 번은 지금 기록이 없는 사람인데, 사 번이 안 왔네요. 팬터님이.
어, 마리오다. 어, 손 뭐죠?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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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야, 올쇼딘, 올쇼딘, 올쇼딘.
뭐죠? 아, 이거 중통이라고요?
야, 이거.
중통, 중통, 중통 잡아줘야 돼, 이거. 자, 일 분 일 분까지.
이거 스틸이 도발적인 거 되게 좋아해요.
와, 너무 잘 들어갔어요. 지금 A 올쳤죠, 방금. 아, 이거 봐줘야죠.
중통, 중통.
아, 컨디스나 딸리고요. 소수로 한번 세대포, 세대포. 아, 아다리, 아다리 못 맞았어요. 일 분, 아, 이거 아다리, 아다리.
일 문, 일 문 쪽에 하나 왔고요.
날렸고요.
지금 저희 B설 박았어요.
어디 설이죠, 지금?
B설을 박았어요. 중통 하나 일 개에서 째고 있고.
아, B설에 한 명 지금.
저희 B크스나, B크스나.
아, 아깝습니다.
미션 실패.
지금 A 올치고 바로 B로 돌려버렸어요.
레드팀 승리.
하이퍼캐가 힘들어요, 많이.
근데 방금 민규님이 잘 막아가지고 어디 맞나 싶었는데 아깝습니다. 방금 내 스테리 얘기를 드-, 들어보니까 뭔가 선수 변동이 많았다 들어가지고 팀플이 안 맞나 싶었는데 방금 올친 거 보니까 그런 생각을 아직 못하겠네 이제.
폭을 들었어요. 이번 라이업이 폭을 들었어요. 킬님이,
네, 네, 다시 B폭 대기하죠. 네, 컨디셔너. 아, B폭 안 맞고요. 사무실 있어요.
예, 저희 바닥 폭 하나 대기. 지금 체크해주고 있어요. 이번 분이.
네, 소 계속 째고 있고 컨디에 그냥 B 드론 폭 대기하고 삼 개고.
폭 갑니다.
어, B, B, B 들었죠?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B 들었죠? B 들, B 들, B 들.
올비, 올비.
어. 아, 중통, 중통포. 와, 잘 막았어요. 지금 중통이 잘 막았어요. 와리까지, 와리까지, 와리까지.
사철, 사철 쪽으로, 사기 쪽으로.
아, B 오죠? 아, 방금 뭐죠? 잘못 들어갔어요, 지금. 이 층을 너무 견제를 안 하고 들어간 것 같은데?
스나 약간 오버치는 낌새가 있어요.
이 층 경기를 너무 안 보고 들어갔어요, 지금.
스나 여기 따주고.
그냥 이제 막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설 안 하면 안 되니까 그냥 여기서 대기하고 있거나 그러면 홀 먹고 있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설을 못하면 안 되니까 그냥 컨디스나 보고 이렇게 B를 계속 막아주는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원컴 다시. 아, 일 기에서 다운이 되죠.
아, 잘 질렀어요. 거의 스트릿 성향을 보니까 거의 올치는 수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택이.
약간 에녹스 때문에 기분이 좀 잡쳤어요. 중체가 지금 좀 기분 잡쳤어.
야, 신경 쓰려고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지금,
네, 픽폭 대기하죠. 아, 거의 올치기 때문에 거의 다 그냥 빠져서 막는 느낌이 많이 나요. 지금 숏도 일 문 숏에서 보고 있고, 컨디도 삼 밀리미터 컨디 보고, 거의 올치니까. 아, 나 렉 걸렸는데?
지금 이 기,
아, B 올치던가요? 지금 서로 B에서 폭을 교환하고요. 자, B폭 대하죠. 너무 조용합니다, 지금 저쪽.
일 기, 일 기 쪽에서.
아, 일 기, 일 기, 아, 일 기에서 일 기 그대로, 아, 일 기 다운이고요.
일 기에서 지금 다운이 많이 됐어요.
다시 A로 돌려나요? 아, A 돌렸어요, 돌렸어요.
스트리 그래도 나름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플레이 좋아요.
뭔가, 뭔가 비등비등합니다, 지금.
네, 쇼 볶아주고요.
어그로 잘 끌었어요. B인가 하면서 바로 A로 돌려주는 선수. 예, 거의 정석적이죠. 돌리는 방식이. 그래서 뭔가 잘 막히는 느낌이죠.
네, 홀,
나오트인가? 나오트 돼. 토스트면 토스트라 또?
제리님, 리조인 담당해주세요.
<clears throat> 컨디, 아, 컨디에서 지금 롱스나 봤어요. 네, 이제 격자 뛰겠죠? 네, 격자 뛰고요. 이거 또 스나 떼고 있는 거 조심해야 돼요, 지금. 격자 오는 거. 아,
이런 식으로 다운이 되는 것 같아요.
잘 막았어요. 민규님이 그냥 하드 캐리하고 있어요, 지금 이거. 어우, 레이. 그냥 거의 민규님이랑 준호님이 업어가는 느낌이 약간 좀, 약간 많이 납니다.
지금, 상,
롱포, 롱포? 롱포 봤나요? 지금 소스나 대기하고 있거든요, 지금. 소스나 빼고요.
지금 스트리 이 번.
어디로 질러요?
지금 A 뜰 준비하는 것 같아요. 엇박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엇박 지금 디귿자에 하나 있거든요.
어, 저희, 아. 나 다음 판에 나 나왔다 올게요. 너무 렉 걸린다, 지금. 지금 컨, 지금 삼 밀리미터 컨디에 일 문 쇼진 것 같거든요. 다시 소스로.
저희 기역자로 정모 중 다시 나왔어요, 홀로. 디귿자는 세워주고 있고. 오, 스나 어디였다 했죠, 지금?
아, 저도 지금 에임 안 찍혔는데, 지금.
컨사에서 지금 째고 있어요. 삼 개.
저희 십일 박, 십일 박 라플. 되게 시간을 많이 끌어요.
어, 어디서 잘렸죠, 이거 또?
예, B구에서 잘렸어요. B구에서 잘렸어요.
네, 지금, 네, 딱 일기 왔어요.
예, 지금 개끝.
일기 왔어요.
예, 폭 맞았어요. 이거 잘해줬는데. 어, 이거 렉샷 걸렸어요, 방금. 고의적인 렉샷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층, 이 층, 이 층들. 이 층, 이 층, 이 층. 아, 잡아줬어요. 지금 잘 잡았어요. 한 명 주고 두 명 잡기. 아, 이문, 이문, 일문들, 일문들, 일문들.
여기 나와, 이렇게 막아줘요.
일문들 잡히나요? 아,
빼고 막고요.
실패.
아, 좋아요.
차라리 그냥
스트릿, 나름 팀, 팀플 좋아요, 지금.
렉샷 걸렸어 이러면서. 난 안 뺄게요.
스나 한번, 첫 경기는 거의 스나를 많이 봐야죠.
거의 스나가 잘해줘야 뭐 어떻게 풀어나가요. 한 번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스나가 잘해줘야 뭐 전체적으로 풀린 느낌? 아, 지금 홀 보였어요. 아, 이 층, 이 층 잡아주고요. 아, 지금 홀 들었어요.
쓸까, 쓸까, 쓸까. 왔어요. 이거, 이거, 헤드 좋았어요.
아, 아, 지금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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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A 올 쳤어요.
헤드가 되게 좋았어요.
A 올 쳐요. A 올 쳤어요. 지금 일 분, 일 분, 일 분.
일문폭, 일문폭 하나 까줬어요.
아, 지금 일 분 잡아줬어요. 지금 A 올 쳐버렸어요, 지금.
자리 다 잡게 잡고 있어요, 지금
폭탄이
지금
스트릿 쪽에서.
설치됐습니다.
홀로 돌리고 있고요, 준영님이. 지금 홀에서 어떻게 해줄지 모르겠어요. 아, 스나 이거 생각했어야 되는데.
일문, 일문, 일문에 있어요. 일문한테 때려줬어요.
지금 스나가 살아있어가지고 홀로 가는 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미션 실패.
스트릿이 되게 잘해주고 있어요.
레드팀 승리.
거의 뭐 막는 방식이 거의 다 그냥 스트릿 딱 공, 어택 방식이 거의 그냥 올 치는 방식이 거의 많은 것 같아요. 정경기에 약간 좀 잘라먹는 식이라면 이건 거의 올 치는 방식으로 그냥 끝내버리는 것 같아요.
저희 또 A 뛸 좀 A 뛴다, A 뛴다. 또 네 명부터.
아, 이거 볼 톡 좋았어요, 이거.
아, 이걸 폭, 폭, 폭으로.
좋았어요, 이거. 와, 거기는 아, 거기 이거 A 뚫리죠.
이거 아다리가 좀 안 맞았어요. 이거 아다리가 좀 안 맞고요. 중통까지 백업. 여기 스나님 이제 어떨 때 모르죠? 이거 먹어줘야 돼요. 기억자 먹어줘야 자리 확보이 돼요.
아, 이거 아다리가 너무 좋았어요, 이거.
미션 성공.
아다리 너무 좋았어요, 소포.
블루팀 승리.
방금 근데 너무 잘 막았어요, 건우님이. 초폭 타이밍이 거의 그냥,
점프해주죠? 정문 열고. 삼 일까지 안 보여요.
네, 지금 패스폭 대기하죠. 패스폭 대기하고요. 계속 올치니까 어쩔 수 없이 스나가 그냥 라플이 그냥 컨디 대기하고요. 스나가 그냥 개끄스나를 하는 방식입니다.
저희 이번에 A도 약간 A 한 번 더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패스팩, 그냥 패스폭만 조심하면 뭐 어떻게 뚫을 것 같아요. 계속 패스폭 대기하고 있고요.
지금 뭘 할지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컴프니 질러야 돼요. 아, 개끄스나. 개끄스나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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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잘려줬어요, 지금.
스나가 안 나와요. 지금 스나 되게 안전하게 보고 있거든요.
네, 스나가 방금 개끄스나를 봐가지고 지금, 아, 지금 비리치 갑니다.
적팀 스나가. 스나 숫자, 숫자, 숫자 성공, 숫자 상황하고 빠지고 있어요.
비리치 갑니다. 아, 비리치 가요. 비리치. 아, 또 A홀 또 뛰나요? 아, 지금 비리치 가고 있어요, 지금.
저희는 지금 이 층으로 가고 있어요. 이 층으로 지금.
이 층. 네, 지금 이 층 지금 라인 깨고 있고요. 아, 이 층! 이 층 만났어요. 아, 이 층 뚫려버렸어요.
예, 밀어줬어요. 밀어줬어요.
지금 비리치 가다가 지금 다시 또 이 층 지금 뒤치로 가죠?
예, 지금 개끝 두 명.
아, 지금 이거 아다리 맞나요, 이거?
하나에, 아, 스나였군요.
아다리 맞나요?
예, 스나 저기 바닥살.
아, 막았어요. 지금
백창, 백창까지.
괜찮까지 잡아주고 지금 라스트 어디죠? 아, 민규님 너무 잘해줘 이거.
아, 민규님 활약, 민규님이 너무 큰 활약을 해주셨어요.
근데 방금 비리치 가는 약간 좀 오더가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방금 어떻게 해서인지 뭔가 아다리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지금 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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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세 명 잡아줬어요. 어, 방금 너무 잘 잡아줬네요. 그냥 소도바 해가지고 멘탈 나가요 이러면 잘리면.
지금 스, 스틸이는 그나마 에녹스보다 좀 잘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방금 솔직히 저거 소도바 해가지고 잘리면 어쩔 수 없이 멘탈이 나가요. 누가 한 명 지금 멘탈을 잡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계속 잘리죠. 이렇게 하면 같이 가야 돼요, 같이. 아, 에녹스, 아, 격자에 못 내주죠 이거. 못 내주 나오죠 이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 스나 바로 먹어주죠, 여기서.
어. 근데 방금 사이에서 방금 하이퍼케이에서 근데 원헤드 나오죠 이거?
예, 스틸이 하이팅 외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도 하이팅 외치는 쪽이 막 지고 있어요. 에녹스 하이팅 이랬는데 졌어요.
<laughs>
그 다음에 혼자 부들부들 해가지고 방송 와가지고 막 노발대발을 했죠. 휴지폭 긁지 않았냐.
지금 오 대 삼으로 지금 하이퍼케이가 지금 우승권을 갖고 가고 있어요.
어, 지금 삐 올치나요? 아, 피클리어, 피클리어, 피클리어.
아, 폭 제대로 맞았어요. B clear. 이거 디귿자 갇혔어요.
네, 보면서. 이거 잡아, 아, 다시 A로 돌리죠, A로 돌리죠, 돌리죠.
디귿자 좀 살려주는 식으로 가는,
어, 싸우나요? 싸우나요? 어, 이거 되게 좋은데, 이거? 이거 잡, 이거 잡히면 쓰나 멘테 나가요, 이거.
이거 디귿자 힘,
아, 비클리어, 비클리어, 비클리어. 비클리어. 아, 쓰나 많이 맞았어요. 쓰나 많이 맞, 아, 모네드죠, 이거? 헤드, 아, 병준이 여기서 하드 캐리를 쓰나 멘탈 나가요, 이 정도면.
와, 피일이 있어요. 범진이 피일 걸렸고요. 이거 플레이가 좋아야 돼요.
쓰나 그냥 멘탈 나가버리는 식인데요?
케이크 왔어요. 지금 바닥 뭉쳐다니는데요?
저희 지금 홀로 좀, 홀로 이제 다시 좀 모인 느낌이고, 지금 이 층, 이 층 지금 어택 갈 준비합니다.
예, 이 층, 이 층 하나 보고 있어요.
아, 다시 B로 갑니다, B로. B로 돌렸어요. 지금 P, P, P이 먼저 들어가나요? 지금 사운드 다 들렸을 텐데, 저거. 이 층에서. 아, 뭐, nice, nice, nice.
이 층, 이 층 왔어요. 이 층 왔어요.
아, 지금 민준이 하나 너무 에바였어요, 방금 이거.
바닥까지 왔어요. 바닥 먹어주고.
아, 너무 잘 끌었어요.
와, 이, 이런 식으로 이제 바닥살 바로 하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방금 B입구에서 사운드 들렸을 텐데도, 어, 백업이 안 간 게 약간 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하나 다운해줬어요.
에바입니다.
하나 다운해줬고.
그나마, 이거 어차피 이게, 이거 질 수가 없어요.
일 대 이, 아, 일 대 일이에요.
스나가 이거 빼가 있어가지고.
아니, 일 대 이군요. 일 대 일. 일 대 이.
시간만 끌어주면 돼요, 민규님. 잡으세요, 잡으세요, 잡으세요.
일 대 일, 일 대 일 먹어주고.
아, 피 사십, 피 사십. 이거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이거 하이퍼케이.
검, 검풀 플레이어가지고. 아, 난간
아, 어쩔 수 없어요,
미션
아래에서나.
이거.
성공. 레드팀 승리.
스나가 너무 대기를 잘 탔어요, 이거.
민규님이 되게 잘해요.
네, 민규 너무 잘해요.
이거 하이퍼에서 살았다면 끝나죠, 게임이?
추천 한 번만 눌러주세요. 어, 거의 B로 공격하면 약간 좀 흔들리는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어디죠?
여러분, 추천이랑 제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다시 A로 갑니까? 네, 롱 열고. 토너테 갑니까? 네, 토너테 가고요. 아, 뭐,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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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포.
A, A, A 뛰는 모션 좋죠? 지금 적팀이?
아, 벌써 들켜버렸어요, 이거. 방금 너무 빠르게 들어갔어요, 지금. 시간도 많은데.
지금 이거는 스트리트 쪽에 라운드 먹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스트리트 쪽에 좀 어를 좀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쇼를 두 명 보고 있어요. 이 상황에서. 녹이겠다는 의미겠죠?
그냥 뭐, 여기서 뭐, 대기 탈 수밖에 없죠. 혼자서 뭐, 스나가 할 수 있는 것도 없는데. 지금 난간 타고 지금 달빵으로 가는 모션 같습니다.
지금 바닥으로 들어가죠. 어, 와, 대가리.
이게 바닥, 아, 앵그레가 다운해줬죠. 후보 선수가 더 잘하는 것 같아요. 후보 선수가 되게 잘해줘요, 스트리에서. 후보 선수 되게 잘해주세요. 여러분, 추천이랑 추천.
형, 나, 나 자살이 안 됐어. 나 어떡해.
아프리카 녹화하면 어디로 가야 돼?
어?
아프리카 녹화한 거 어디?
녹화한 거? 아프리카 녹화한 거는 거기 있어. 내 문서에서 아프리카 있을걸? 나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자살이 안 돼가지고. 렉이 걸리나 계속 자살이 안 돼.
제 와리 올라오는 거, 와리 올라오는 거 다운해줬어요. 칠 번 선수 되게 잘해주고 있어요, 스트리에서.
다시 상거리 빠져주고요. 지금 사 기 폭대기 하죠? 사 기 스나인가요? 다시 B 온 거 다시 빼주고요.
바로 삐꾸고, 폭 하나 왔어요. 폭이 안 맞았어요.
어택이 잘못, 잘못 들어갔죠.
예, 삐끗, 삐끗 스나나풀 걸렸어요.
네, 다시 홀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홀 먹으러 지금 준현님이 들어가죠. 네, 달빵, 달빵 먹어주나요? 달빵 먹어주고, 홀 먹었어요. 이거 스나가 어떻게 뭐, 한번 스나 잡아주면 어떻게, 어택이 되거든요, 지금 A에서. 네, 홀 열죠? 지금 정면 안 보이고요. 지금 어디에요, 형?
지금 저희, 우리 개끝이랑 벙커, 숏, 숏 둘.
네, 숏 들어갑니다. 숏 들어갑니다. 아, 숏, 아, 숏들.
예, 숏 잘 막아줬어요.
아, 스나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렇게 되면 스나가 뭐 그냥 격자에서 그냥 뭐 대기밖에 할 수 없죠. 그냥 킬이라도 먹어야죠.
그러니까 짤, 짤 하나씩 먹어줘야죠. 쓰는 시간도 별로 없어요. 이거 시간 어그로 끌면 경고 들어갑니다, 바로.
네, 이거 설 못하면 경고 들어가. 아, 숏 세 명이에요. 아, 스나 입장에서 완전 어이가 없죠. 아, 숏 세 명이나 보나.
지금 육 대 오 상황, 육 대 오 상황이에요.
이런, 이런 말 나오죠.
스트릿이 좀 앞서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느낌상은.
지금, 지금 육 대 오예요, 지금.
예, 스트리가 좀 앞설 것 같아요. 이거 다 지금 막는 거가 좀 안전하거든요.
칠 번이 너무 삘 탔어요. 지금 다 업어가는 느낌 나요. 민규님이 지금 전판에서 너무 잘해줬는데 지금 뭐 깔-, 잘라주는 게 뭐 없어가지고. 아까 전처럼 차라리 삐올 치는 게 훨씬 더 괜찮을 것 같은데. 아까 어택이 너무 잘 들어갔거든요. 네, 그래도 지금 바닥 한 명 붙었고요. 바닥 세 명 붙었어요.
아, 지금 저희 바닥 둘이 있어요. 둘 있고.
아, 롱포 A 인정하면서 지금 B 들어갑니다. B 들어갔어요. B 들어갔어요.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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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와, 와, 지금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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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잡아줘야 돼.
아, 녹았어요. 바닥 녹아줬어요. 패스 하나 들어왔어.
사기.
패스 하나 들어왔고.
사기 아까 있었지 않았나요?
건우 피일인 거 걸렸어요, 브리핑.
아, 딴 사람 있구나. 네, 저희 중통까지 먹어줘. 아, 지금 일 분 들어가죠. 일 분 들어가죠. 지금 일 분 들어갔어요. 지금 일 분. 아, 잘 잘해. 역시 삐어때 너무 잘해요, 여기.
좀, 스트리 좀 흔들리고 있어요, 지금. 되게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아, 삐어때 너무 잘해줬어요.
스트리 되게 많이 흔들렸어요.
하이퍼케이 삐어때 너무 잘해줬어.
스트리 선수 너무, 지금 너무 흔들려가지고.
왜 나 자살이 안 되냐, 계속. 형, 말이 안 들려.
컨디스나, 컨디스나. 삐꾸, 삐꾸 들어왔어요. 삐꾸 들어왔어요. 삐꾸 녹았어요. 중형님한테 그냥 녹아버렸어요, 스트리.
그냥 거의 그냥 이거 하이퍼케이가 그냥 우위로 가져간 것 같아요, 지금.
와, 이런 식으로 가면 거의 게임 끝나.
너무 흔들렸어요, 지금 이거.
잘 막아주다가 스틸이 말렸어요, 지금.
아, 그냥 뭐 이거 그냥
이런 식으로 가면, 라운드, 여기 라운드 일 나따 하면 끝나요, 하이퍼가.
그냥 하이퍼케이 그냥 거의 그냥 바닥 최강자 같은데요, 지금? 그냥 거의 그냥 승기를 잡은 거라
일러가 따이면,
야, 너 네이버 아이디 이공공칠삼이지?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어차피 뭐
이공공칠삼이지, 네이버.
폭도 그냥 뭐 설점도 거의 이기고 있어가지고 그냥 이긴 것 같아요.
네, 어, 왜? 왜? 어? 뭐라고?
알려달라 해서.
왜? 카톡? 카톡 뭐? 네이버?
아, 소, 아, 소도 안 보고 있지만 지금.
네, 쇼도바 지금, 아, 스틸이 막아줬어요, 이거. 일본 나오는 거?
아, 지금 설정 A 설정 들었어요. 이거 이거. 아, 중통까지, 중통까지, 중통까지.
건우님도 잘해주고 있어요. 예, 건우님,
형, 이거 형, 근데 이거 설점 이겨가지고 아웃 되는 거 아니야?
어, 설정만 아웃이야.
어, 아웃, 아웃 돼야지 돼.
아니야, 라운드 여유 있어.
아웃 되어 있다고?
아, 라운드가 아니라 설정.
아니, 어차피 레드가 이겼잖아.
아니, 무조건 설이라고, 시간 끌면.
승리.
예, 여기서 가능성이 희박해지고 있어요. 스틸이 되게,
어차피 그냥 하이퍼에서 그냥 뭐 설 안 주고 싶다 이래가지고 그냥 바로 뛰면 되거든요, 이거.
끝났다는데 무슨
누가?
봐봐.
뭐 끝나?
집에
뭐가?
그냥 그냥 A 올 쳐가지고 죽든 말든 그냥 바로 뛰면 돼요.
뭐가 끝나?
뭐라고 터치하잖아.
무조건 그냥 뛰어가지고 그냥 설마 안 주면 돼요. 설 안 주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냥 뛰면 돼요. 그러면 하이퍼 K죠? 아, 중통. 네, 이 대 삼.
어떤 경우로 말하는 거야?
네, 개그. 아, 일 분 잘라주고, 이게 개그, 개그, 개그. 아, 사, 너무 좋아요, 지금. 병준님. 아, 설하라 해놓고 그냥 안 오는 것 같아요. 쓰리까, 쓰리까, 쓰리까.
일 문, 일 문? 일 문 들었어요.
네, 피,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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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이, 승리 확정 떠버렸어요.
아, 아홉 집요.
네, 이 경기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이런 식으로 가면 힘들어요, 스트리.
스틸이 너무 힘들죠.
스트리 지금 많이.